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취업 어때? MC 세미입니다. 자, 오늘 취업 어때? 월요일 코너는 취업 컨설턴트들의 자존심을 건 한판 경쟁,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시간인데요. 자, 월요일 코너 함께할 파이터들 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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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파이터분을 모셔봤습니다. 우리 건쌤 나오셨는데요.
네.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항상 파이터의 기질로 임하고 있지만 사실은 저는 약간 쌈닭은 아니거든요.
<laughs>
은은하게 그냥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은한 광기를 보여주실 예정인데 태성쌤이 오늘도 조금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떠신가요? 느낌 어떠세요?
덤벼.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두 분이 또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주제판. 살아있네. 엔데믹으로 부활한 산업에 취업해 보아요. 하나투어 대 로레알 코리아. 자, 스트리트 취업 파이터, 오늘은 엔데믹으로 부활한 산업군입니다. 그중에서도 여행업계를 대표하는 국내 1위 여행사 하나투어, 그리고 글로벌 화장품 업계 1위 로레알 코리아의 채용 대전을 살펴볼 텐데요. 자, 일단 두 업계 모두 코로나19에 좀 타격을 많이 받은 업종인 것 같아요. 두 업종 모두 많이 좀 타격을 받았나요?
아, 맞아요. 엄청 많이 받았죠. 사실 제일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코로나 때 마스크를 썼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장품도 많이 이용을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뭐 해외도 나갈 수도 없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두 사실 산업군 모두 엄청나게 심각한 영향을 미쳤어요.
네.
그래서 국내 화장품 업체 자체가 실제로 어떻게 성장했는지 그 백그라운드를 보니까 사실 이 중국 분들이 한국에 왔을 때 많이 사가주는 큰 손, 그것 때문에 지난 10년간 엄청나게 호황을 누렸다고 해요.
아, 네. 큰 손. 네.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분들도 안 오죠.
네.
아, 마스크 쓰다 보니까 화장을 굳이 할 필요도 없었죠.
없죠.
실제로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 저는 했죠.
아, 하셨군요.
네, 저는 어쩔 수, 방송에 마스크를 쓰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때랑 좀 달라지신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어요. 더 좋아지셨다는 의미.
그런가요? 칭찬인 거죠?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런 의미 때문에 사실은 이제 어려웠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매출액이 얼마나 증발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코로나 2년 반 동안 화장품 산업 매출액이 11조 원대 가까이 증발했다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1년 동안 1년에 한 이제 5조 원 정도가 안 팔린 거죠.
와우. 네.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뭐 이거를 매출액을 그대로 그 월급으로 환산한다고 하면요, 거의 뭐 진짜 몇만 명 이상을 먹여 살릴 돈인데.
맞죠. 네네. <gasps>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로레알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기업이니까 당연히 이제 한국만 국한해서 볼 건 아니긴 하지만 이제 뭐 코로나 자체가 글로벌했던 이슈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침체기였던 건 사실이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코로나19 때 색조 화장에 대한 필요성이 줄어들면서 그만큼 그 색조 화장도 가지고 있는 화장품 업계에서 매출이 줄어든 건 당연한 것 같은데 또 화장품도 화장품이지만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하늘길이 막히면서 여행업계도 좀 타격을 많이 받았죠?
예, 이게 정확하게 집계되지는 않았지만 그 코로나가 한창인 시절, 코로나 이전 시절과 한창인 시절을 한번 비교를 해드려보면 업체 수, 매출액, 직원 수라는 측면에서 다 큰 타격을 입었어요.
네.
업체 수 입장에서도 전체 17,000여 개의 업체가 있었거든요.
네.
코로나 전에는.
네.
근데 코로나 한창일 때는 4,600여 개로 사실 그 4,600여 개가 폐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26% 정도가 실질적으로 폐업을 했다.
와. 네.
그리고 매출액 기준으로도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는 2021년 상반기 매출액이 2019년 상반기 대비 3.8% 수준이었어요.
와.
그러니까 3.8%가 줄어든 게 아니라 그냥 3.8% 수준이었다고요.
그쵸, 그쵸. 네.
거의 매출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직원 수라는 관점에서도요. 이거는 정확하게 집계되지는 않았지만 상장하고 있는 그 6개 업체만을 기준으로 보면 그 전까지 2021년 6월 기준으로 3,200여 명이었었는데 2019년 6월 말 대비 39.7%로 감소했어요.
네.
이게. 그리고 하나투어의 경우에만 해도요. 원래 2,158명이었었어요. 근데 이게 1,192명으로 52.8%가 줄어들었습니다.
와, 반 이상이.
이게 그 처음에는 희망퇴직을 좀 받았었어요.
네네네네.
근데 다들 나가지 않고 하다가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처음에는 유무급 휴가까지도 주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1,000여 명이 퇴사를 했습니다. 되게 안타까웠었죠. 그리고 직원의 급여도 거의 절반 이상으로 깎이는 그런 시기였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두 산업 모두 코로나19 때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엔데믹 후에는 다시 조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레알 코리아 다시 회복됐죠?
그렇죠. 이제 reopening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네.
사실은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서 화장품 매출 자체가 급격히 오르는 중이라는 게 이미 통계적으로 발표가 됐어요.
맞아요.
물론 이제 오프라인의 그 자료 조사는 아직 덜 돼 있지만 통계청 같은 경우에 이제 4월 한 달만 한정해서 온라인 매출 동향을 살펴봤는데 지금 온라인 쇼핑이 한 달 동안 1조 5억 원 정도가 팔렸다고 해요.
네. 아, 한 달만요.
한 달 만에, 4월 한 달만. 근데 이게 전년 동월이 한 9천억 정도 팔렸거든요.
네.
그래서 규모로 따지면 약 1,000억 정도가 더 팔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미 비율로 퍼센테이지로 따지자면 한 10% 이상 증가된 수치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증가되고 있다는 건 사실이고요.
네네네.
마스크를 벗는 것도 있고 선크림을 팔려고 하는 것도 있고 분명히 색조 화장에 대한 영향도 분명히 다 전체적으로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또 제 주변에도 그렇고 해외여행 많이 가는 분들 보이시잖아요. 여행업계도 다시 살아나고 있죠?
그렇죠. 엔데믹 후에 여행업계가 급속도로 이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하늘길이 막혔었어요. 근데 다시 열리면서 여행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요.
네.
올해 그 전망을 보면 세계 여행 관광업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근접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팬데믹 이전에 한 95%까지 반등할 것이다 라고 세계 여행 관광협회에서 보고서를 냈습니다.
네.
그리고 2024년 내년에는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완전히 회복할 것이다 라고 유엔 세계관광기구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와, 이렇게 출처까지 정확한 정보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예, 느낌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논리적으로, 우리는 논리적으로 합니다. 자, 건쌤이 좀 적응을 하셔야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엔데믹 이후로 좀 부활하고 있는 두 기업입니다. 로레알 코리아와 하나투어 채용 대전을 본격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 건쌤이 들고 오신 로레알 코리아가 어떤 기업인지부터 알아볼까요?
로레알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이제 뭐 로레알 코리아 자체는 조금 오래되지 않았다. 1993년도에 만들어진 건 사실이지만 이게 로레알이 글로벌 기업이니까 당연히 글로벌부터 살펴봐야겠죠.
그쵸?
1909년에 시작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규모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될지 짐작이 안 되실 텐데 작년 2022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시가총액이 프랑스 회사에서 2위예요.
네.
1위가 LVMH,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가 1등이고 2등이 로레알입니다.
어머? 네.
네, 시총 전체가 봤을 때.
진짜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2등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말 다 했죠.
<gasps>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마무시하다. 이거 참 약간 태성 쌤이 주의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뭐 프랑스에서 설립되어 있는 세계 최대의 화장품 회사라고 해가지고 아닌데 화장품 회사 다른 데도 있는데 P&G도 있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P&G 같은 경우에는 생필품을 다 팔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only 화장품을 따지면 여기가 압도적이다. 압도적 1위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 그러면 글로벌 기업이니까 프랑스에만 투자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 로레알 같은 경우는 로레알 코리아에도 매년 1조 3천억 정도, 1조 3천억 정도를 매년 투자하고 있다고 해요. R&D 쪽에 있어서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보다는 화장품에 좀 진심인 나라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선두주자이고 이 글로벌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 150개 이상의 국가에 진출해 있다라고 해요.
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화장품이라고 한다는 것이 단순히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색조 화장만 계속 강조하고 아니면 선크림만 얘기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남자들도 몰랐던 사실인데 스킨케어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다면서요.
엄청 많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모발 염색제, 메이크업, 향수까지 굉장히 다양한 분야를 다 다루고 있고요.
맞죠.
우리나라 지금 임직원 수만 하더라도 한 1,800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진짜 많은 사람들이 로레알을 쓰고 있고 다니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게 글로벌 기업이고 프랑스이지만 한국의 진심이라고 했잖아요.
네.
실제로 이노베이션 센터도 한국에서 운영 중에 있고 2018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R&D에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와, 정말 화장품에 진심인 회사다, 독보적인 회사다. 그리고 역사도 굉장히 깊습니다. 1909년에 설립이 된 회사인데, 자, 그렇다면 하나투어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여행 업계를 주름잡고 있는 기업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렇죠. 예, 압도적인 1위이죠.
네.
예, 아까 권쌤이 말씀하셨죠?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시 여행을 떠날 시간입니다. 예, 소중하니까 여행 떠나세요.
그쵸, 여행 가야죠.
예, <laughs> 국내 및 해외에서 여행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여행 기업. 그리고 놀라워요. 22년 연속 해외여행 판매 1위. 이게 집계가 안 된 3년치를 빼고인데 집계된 것까지 하면 아마 25년 동안 계속 1위를 했을 거라고 봅니다.
오. 네. 아, 오.
그리고 그 고객 만족도. 여행 가기만 하면 뭐합니까? 고객을 만족시켜야죠.
그쵸, 만족스러운 여행.
고객 만족도 계속 1위, 여행사 선호도 1위, 예, 계속 1위가 겹쳐지고 있습니다.
네.
예, 확고한 선두지를 확보하고 있는 1등 종합 여행 기업이다. 여기는 1993년에 설립이 됐고요. 직원 수가 많이 줄었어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지금은 1155명, 그리고 매출액이 1,028억 개예요.
네.
2022년 기준으로요. 이게 2021년 311억 대비해보면 3배 이상이 뛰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서 3배 이상 뛰긴 했지만 2020년 4,500억 원대에 비하면 아직은 미미하긴 하지만 급속도로 회복하고 있다. 그리고 전체 고객 수가요, 2,631명, 1만 명. 예. 그리고 판매 채널이요. 여기는 그냥 단독으로 무엇인가를 비즈니스를 나가는 것도 있지만 함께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직인증 예약센터가 720여 개, 일반 대리점이 5,300여 개, 그리고 제휴 여행사가 315개.
아, 와.
그러니까 여기가 잘 나가야지 많은 기업들이 살아납니다. 중요한 기업이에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우리나라 1위 여행 기업이라고 할 만합니다. 하나투어. 자, 화장품과 여행 업계를 대표하는 두 기업인데 구체적인 사업 내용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레알 코리아 사업 정말 많이 하죠?
진짜 많이 하죠.
네.
근데 이제 뭐 사실 화장품 다 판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사실 그거에서 끝나긴 합니다. 근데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프랑스 본사에서 매출액을 공시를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2022년에 매출액이 얼마였냐라고 하니까 40억 달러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지금 40조죠.
40억 달러요. <gasps> 조예요?
화장품만 팔아서 40조를 벌었다. 네, 조.
와.
40조 원 정도를 벌었다. 그래서 이제 브랜드가 그럼 국내에는 어떤 브랜드들이 있나 살펴보니까 한 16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해요.
네. 네.
근데 그거 이상으로 사실은 로레알에서 전체적으로 다루는 브랜드는 훨씬 더 많습니다.
네네.
그게 그 이유가 유통까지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제조뿐만 아니라 유통도 책임지고 있는데 시판 사업부뿐만 아니라 백화점 사업부, 헤어살롱 사업부, 병원 약국에까지도 유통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뭐 브랜드, 우리가 알만한 브랜드가 뭐가 있냐? 로레알은 당연히 봤을 테고.
네.
그럼 또 뭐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입생로랑 뷰티도 여기서 담당하고, 랑콤도 여기서 담당하고, 키엘도 여기서 담당하고, 비오템, 슈에무라, 어반디케이, 아틀리에 코롱, 발렌티노 뷰티, 더 바디샵까지. 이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사실은 로레알의 예하다.
네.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로레알이 그러면 제작해가지고 파는 거냐라고 생각해봤더니 찾아봤더니 일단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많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인수합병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규모를 엄청 점차적으로 키워가고 있다.
네. 인수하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백화점 1층 화장품 매장의 반 정도는 로레알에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자, 그렇다면 하나투어는 이에 맞게 많은 사업들도 영위하고 있습니까?
예. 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규모로 치면은 훨씬 적죠.
네.
예, 여행 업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 건쌤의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안쓰럽다. 그래서 이제 매출액까지 좀 이렇게 부풀린다라는 <laughs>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좀 약간 노력하고 계신데 비웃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예, 그 40억 달러가 제가 계산해 보니 4조 아닌가요?
<laughs> 4조? 4조?
예.
40억 달러면 4조네요.
예, 그렇죠.
죄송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저를 누르기 위해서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맞네.
예, 여행업계 1위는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여행업계 1위에 대해서 이제 하나투어가 뭘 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시다시피 항공권 하고 있어요. 패키지 여행 상품, 크루즈, 골프 여행 등 개별 여행 상품, 그리고 트레킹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세분화된 여행 상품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현지 여행 서비스 상품도 기획하고 판매하는 여행 알선 서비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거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요.
네.
B2B wholesale 영역이 있고요. B2C 온라인 모바일 영역이 있어요. B2B wholesale은요. 규모의 경제를 살려서 많이 사면 싸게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규모 경제 효과를 이용해서 outbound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그래서 B2B wholesale 사업 모델을 여기는 주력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네.
사실 그동안 굉장히 넓게 퍼뜨려 나가고 있었는데, 확장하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우리의 주력 사업인 B2B에서 한번 1위를 확고히 다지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투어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요. 여기가 모든 것을 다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상품 기획, 마케팅, 현지에서 어떤 이벤트 이런 것들을 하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항공사, 호텔, 관광지, 그리고 교통수단 등 이런 데하고 업체들하고 연락을 해서 대량으로 이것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싸게 구입하겠죠.
네, 네.
그러면 이 구입한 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 프랜차이즈, 일반 대리점, 판매 제휴사, 온라인, 모바일 이런 데다가 풀어요. 그럼 거기서 영업을 대행해주고 있죠.
네.
그럼 고객들을 거기서 모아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 이게 B2B wholesale이고요. 그다음에 B2C 온라인 모바일 비즈니스도 요즘에는 B2C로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놓칠 수 없다 하고선 이쪽 영역으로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국내 최대 B2C 온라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규모이긴 해요. 그래서 하나투어.com 그리고 모바일 앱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게 전 세계 패키지, 자유여행, 항공권, 호텔 등 여행 상품을 지역별로 테마별로 예약할 수 있는 하나투어 온라인 서비스, 모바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월 방문자 수, 이게 UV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UV를 하는 것은 한 사람이 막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100번을 들어왔어.
네네.
그러더라도 한 번으로 치는, 예, 그것으로 봤을 때도 약 500만 명에 육박합니다.
한 번. 아. 와.
이게 월. 그리고 국내 최대 여행 상품 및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gasps>
또 하나는 여행 일정 설계 플래너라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네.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증가하는 FIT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요. 자유일정 개인 고객 이런 요구가 많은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단체 관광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나만의 여행 일정 코스를 만들고 이걸 공유해요.
아, 어.
그럼 오, 저거 괜찮네 하면 나도 그거 할래 하고 여기서 추가 뭐 해가지고 또 공유해.
네.
이런 식으로 사람들끼리 여행 일정을 공유하고 그 상품을 만들어내고 설계하고 이런 것을 이 안에서 할 수 있다.
오.
이렇게 고객에게 맞는 그런 상품들을 개발을 해서 시장을 더 확고히 공고히 다지고 있다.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정말 여행업계를 꽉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건쌤, 이제 앞으로는 숫자로 그렇게 과장하시면은 저희 옐로카드 드릴 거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숫자에 약한 거를 들켰네요.
<laughs> 저도 들켰잖아요. 저도.
은행원 출신 아니세요?
잠시만요.
은행원은 암산에 능하지 않습니다. 계산기에 능할 뿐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주의 드리고요.
죄송합니다.
자, 그렇다면 화장품 업계와 여행 업계 중에서도 이 로레알 코리아와 하나투어를 추천하시는 이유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건쌤부터 추천 이유 들어볼까요?
일단 태성쌤이 이 하나투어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굉장히 많은 여행 상품의 수요, B2B 같은 것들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결국에 거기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간다고요?
해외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행 상품의 원저적인 부분은 해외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포인트, 그럼 우리 화장품은 다른가? 로레알 코리아는 우리나라가 거점이다. 이걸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로레알 코리아가 로레알 그룹의 북아시아 뷰티 트라이앵글의 거점으로 한국을 선정했어요.
어. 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살펴봤는데 물론 이제 만들어져 있는 화장품들이 뭐 다른 나라에서 나왔을 수는 있지만 가장 그 뷰티의 시작점이 한국이었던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뭐 대표적인 예시가 비비크림, CC크림, 시트 마스크, 쿠션, 헤어 워터 트리트먼트, 시카 크림 혹은 배리어 크림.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이것들이 한국에서 시작돼가지고 전 세계로 퍼진 뷰티 크리에이션의 좋은 예라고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이 오리지널하다.
아.
그런 측면에 있어서 앞으로 뷰티 산업이 이제 이것만 단순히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뷰티 테크를 만든다든지 생명공학과 연계시킨다든지 아니면 디지털 전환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나한테 맞춤형 상품까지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성장세도 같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도전 안 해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니까요.
네, 맞습니다. 와, 태성쌤, 네, <laughs> 들으셨나요?
예.
여행은 해외로 가는데 우리는 이제 우리가 만들어서 해외로 이제 진출을 시킨다라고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렇다면 하나투어를 추천하시는 이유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요. 그 하나투어, 그 여행 산업이 일단 커지고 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죠. 이제 올해 예년에 비해서 95% 회복할 것이다. 내년에는 완전히 회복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고 있고요. 시장도 다시 원상 복구가 되고 있어. 그 안에서 하나투어의 위상은 어떠냐라고 하면 계속 얘기하지만 여행사 1위 기업이에요.
네.
그래서 규모의 경제, 이 장점을 이용해서 가격 협상력 우위를 통해서 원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런 회사이다. 그리고 2021년에 개편 완료한 온라인 채널, 이게 또 잘 나가고 있어요. 결합 여행 상품 영역에서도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고 앞으로도 확대될 전망이다. 그래서 가능성이 있다. 성장 가능성이 있다. 세 번째는 코로나 기간에 그동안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했어요.
네.
그래서 비효율적인 요소들을 다 빼내버렸어.
네.
이제 성장할 일만 남았다. 그런 기업에서 같이 성장해야죠.
아. 그렇습니다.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투어. 자, 그렇다면 두 기업에서 지금 신입사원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채용 일정을 확인을 해볼 텐데요. 자, 로레알 코리아 채용 일정 어떻게 되나요?
지금 하반기, 2023년 하반기 채용을 시작했고요. 로레알 코리아에서 정규직 전환형 인턴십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작한 게 5월 31일 날 시작했고요.
네.
서류 접수 마감이 6월 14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 6월 14일까지 지금 인턴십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그렇다면 하나투어는 진행 중인가요?
예, 2023년 채용 연계형 인턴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모집하고 있고요. 서류 접수가 6월 1일 10시부터 똑같네요. 마감일은 6월 14일 수요일 18시까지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둘 다 6월 14일까지 서류 전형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채용 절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레알 코리아부터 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서류 접수, 그리고 HR 인터뷰, hiring manager 인터뷰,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합격자인데, 여기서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실제 접수할 때 살펴보니까 이게 태성쌤한테 진 건지 아니면 이긴 건지 잘 모르겠는데 다른 사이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제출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방금방 간단하게 제출할 수 있다.
아, 그럼 왜 진 것 같다 생각하셨죠?
근데 구글의 스프레드시트면 좀 전문성이 좀 떨어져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다 싶거든요. 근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 취준생들을 지향하는 마음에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싶고요.
간편하게.
네. 그래서 그 서류 전형 이후에 이제 인사부와 매니저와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hiring 담당자, 이제 채용 담당자와 미팅을 한 이후에 최종 합격자와 입사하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채용 전환형이기 때문에 계속 근로를 하면서 이제 전환을 목표로 움직여야겠죠.
네, 네. 네. 오, 깔끔하네요. 채용 전형이. 자, 그렇다면 하나투어도 이만큼 간단하겠죠?
간단하긴 한데 뭐 설명을 들으면서 참 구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서류 전형에서 스프레드 시트를 쓴다. 아, 그래요. 좋겠습니다.
태클에 약간 태클을 걸으실까 봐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laughs> 미리 깔고 들어갔는데 저는 사정없이 공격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없어 보이지 않나요? 좀? 아, 글로벌 기업이 왜 그렇습니까?
그러게요. 입사 지원을, 네.
그죠? 예. 우리는 그냥 당당하게 합니다. 서류 전형 똑같이 다른 기업처럼 하고요.
네.
온라인 인적성 검사하고 그리고 1차 면접 7월 초에 하고요. 인턴십을 해요. 8월 1일부터 10월 30일까지 인턴십을 거쳐서 최종 면접을 진행합니다. 인턴십 마지막쯤에 하게 될 거예요. 임원들이 면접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나서 최종 입사 2023년 11월 1일에 합니다. 오래 기다릴 필요 없어요. 우리 로레알 언제 입사합니까?
그러게요. 언제 하나요?
로레알 같은 경우는 최종 발표가 7월 17일 날 이제 발표가 난다고 해요. 그 주에.
예.
아, 그건 인턴십 발표.
네.
아, 그죠.
네네네.
6개월 동안 인턴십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6개월 동안 인턴십 해야죠.
예.
아, 꽤 하네요.
오래 기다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정규직으로 들어가시려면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네네. 그러네요. 네, 로레알 들어가기 힘드네요.
예.
네, 힘듭니다. 자, 그렇다면 각 기업의 채용 특징엔 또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특징에는 조금 구질구질한 이런 요소는 없겠죠?
깔고 들어갈게요.
네, 또요.
약간 구질구질하게 채용 일정 자체가 조금 긴 거는 맞습니다. 그게 채용 일정이라기보다는 인턴십 기간이거든요.
네.
돈 받으면서 기다리는 기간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능력을 쌓는 거잖아요.
아.
6개월 단위로 이제 인턴십을 하게 되고요.
네네네.
입사 이후에 2024년 1월 31일까지 인턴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정규직 전환하는 게 사실이다.
네.
이거는 좀 염두를 해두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태성쌤도 최종 입사가 11월이에요.
좀 그러네요, 또.
예, 뭐 2개월 차이밖에 안 납니다. 돈 받으면서 기다린 게 낫죠, 여러분들.
아.
그쵸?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요. 서류 접수할 때요. 이게 좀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저는.
네.
셀프 비디오를 업로드해야 됩니다.
오, 셀프 비디오요?
네, 정확히는 이제 사이트에다가 업로드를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다가 자신의 셀프 비디오, 즉 자기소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비공개로.
<gasps> 오.
알아요, 알아요. 저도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이제 저희 업계에서도. 네네네.
아, 그런 걸 하는군요.
네네네.
그래서 그 일부 공개를 할 때 이제 일부 공개를 해서 이게 URL 링크만 이제 네, 있는 사람만 볼 수 있게 제출을 해야 된다.
있는 사람만 볼 수 있게. 네.
90초 이내로 셀프 비디오를 제출해야 되고 이제 한국어 또는 영어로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부끄럽거든요.
아, 부끄럽나요?
네, 자기소개.
아유, 근데 뭐 혼자서 떠드는 건데 뭐 부끄러울 게 뭐가 있습니까? 다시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다시 하면 되잖아요. 많이 많이 다시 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그쵸. 아, 엄청 많이 했죠.
그러니까요.
네, 네.
다시 한번 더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스스로. 그래서 그런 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합격 직무 및 배정팀이 어딘지에 따라서 근무지가 좀 바뀔 수 있다.
네.
아무래도 예하 브랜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은 유의사항으로 짚고 넘어가야 된다.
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어디에 배정이 될지는 아직 모른다라고 하셨고 또 이제 인턴 기간 6개월이라는 게 살짝 좀 걸리긴 한데요. 하나투어의 채용 특징은 어떤가요?
<laughs> 요즘에 채용이 다 이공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국내 대부분의 채용에서 인문계열이 마음껏 지원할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그런 단비 같은 채용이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
네, 네,
국내 기업 중에서 인턴십 기간이 좀 긴 편이긴 해요.
네.
여기도 한 3개월 정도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은 채용 전형에 있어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익숙한 그런 포맷으로 지원해도 된다. 부담 갖지 말아라. 이겁니다.
네, 부담 없는 하나투어의 채용 특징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엔데믹 후 부활한 기업 하나투어와 로레알 코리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자, 마지막으로 세 줄 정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쌤이 로레알 코리아의 세 줄 정리 해주실까요?
자, 건쌤의 로레알 코리아 세줄 정리 빠밤.
<laughs> 여기 스펙 수사대 버릇이.
여기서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첫 번째, 화장품 업계 이제 다시 도약한다.
네.
두 번째는 세계 1위의 굴지기업, 굴지의 화장품 기업, 이제는 동아시아 허브 한국에서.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뷰티테크부터 생명공학, 디지털 전환까지 새로운 패러다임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하나투어의 세 줄 정리 태성쌤 들어볼게요.
예, 다시 여행을 떠나십시오. 다시 여행을 떠날 시간입니다.
네.
골이 깊으면 산도 높습니다.
네.
골이 많이 깊었습니다. 이제 다시 산으로 올라갈 그럴 시작점에 있으니까 같이 올라갑시다.
네.
그리고 2022년 연속 해외여행 판매 상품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다.
네.
1위 회사에서 일하십시오. 최고 회사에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회사로 거듭났습니다. 여기 그 거듭난 회사에서 성장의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투어와 로레알 코리아의 채용 대전을 살펴봤습니다. 취업의 마지막 퍼즐을 맞춰드리는 오늘 취업 어때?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취업 어때? 매일 오후 6시에 만나요. 안녕!